여러분 안녕하세요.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중요한 사실을 그동안 말씀 못 드린 것이 있어서 제가 카메라를 잡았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는 것은 트레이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놔서 좀 심란해 보이긴 하는데요. 임시로 올려놓은 거 참고로 하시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는 그냥 밑에 단지 깨진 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것은 이 돌은요, 그냥 굴러다니는 막돌입니다. 아무 데서나 막 굴러다니는 막돌을 이렇게 본드 작업을 해서 제가 붙여서 이런 식으로 화분을 만들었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서 여기에다가는 양지이끼를 덮어 주었고요. 왕거미를 심어 주었습니다. 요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요 가운데는 지금 물을 달라고 그러는데 이거 다람쥐 꼬리를 심었습니다. 봄 되면 다람쥐 꼬리가 바글바글 풍성해지겠죠. 자, 이 아이들은 지금 제가 이렇게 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요, 이거 돌이죠. 돌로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 속에 지금 생명토를 동글동글하게 해서 넣고서 지금 이거 심어준 거거든요. 이게 심어 주었는데 이 생명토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딱딱하게 굳죠. 굳어도 이렇게 배합이 잘 된 9가지 넣어가지고 비율을 맞춰서 배합이 된 생명토는 이렇게 심어도 자구가 나오고 이 속에서 뿌리가 내린답니다. 그러면은 보시면은요, 자, 이 아이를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흔들리죠? 흔들리는데 절대로 들리진 않습니다. 이건 들리진 않아. 이거 아무리 해도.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흔들리기는 좀 흔들리는 듯 해도 절대 이 아이는 들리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저쪽 거를 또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목부작을 해놓은 건데요. 이 아이는 해놓은 지가 한 2달 정도 됐습니다. 2달 넘었겠네요. 정확한 날짜는 중요하진 않지만. 자, 그런데 이 아이도 이렇게 생명토에다가 이끼를 얹고서 바위솔을 심어 주었는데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얘는 피핀 같은 거요. 얘는 거미줄, 얘도 이렇게 자구가 나왔죠. 여기도 얘는 삼색 바위솔, 얘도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왔죠. 이렇게 석부작이나 목부작을 하면 얼굴이 작게 크고 자구도 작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중요한 얘기는, 자, 이렇게 보실까요? 보시면은, 자, 얘가 이렇게 달랑 들립니다. 이렇게 들리면 안 되죠. 이 목부작을 해놓은 것인데 이렇게 달랑 들려요. 자, 여기도 이렇게 달랑 들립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달랑 들리죠? 그럼 불안하잖아요. 언제 떨어져도 떨어지고, 떨어지면 또 박살 날 것 같고. 그래서 이게 들리는 것을 안 들리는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 요 이끼는 양지끼가 아니고 산이끼입니다. 이렇게 산이끼는 이렇게 심으면은요, 씌우면은 이렇게 늘어나게 변하고요, 살아나질 않습니다. 그리고 생명토에다 심었어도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왔죠. 지금 하엽도 많이 졌고요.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이렇게 들리는 이유는요, 또 이게 나무잖아요. 나무는 수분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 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 떨어지지 않게 하는 그 방법 제가 지금서부터 작업을 해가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물로는 몰탈, 그리고 이거 전문가용 본드, 자, 이렇게 해서 하시고요. 자, 이것은 철사입니다. 가는 철사인데요. 철물점 같은 데 가서 구매하셔도 되고요. 또 이렇게 석부작이나 목부작 같은 거 전문적으로 이렇게 화산석, 이끼 뭐 이렇게 파시는 분들한테 구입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자, 여기 이렇게 중간을 잡고서 저기 놓고서는요, 먼저 본드를 여기다가 얹어 주었습니다. 어우, 연기 나무라서 그냥 본드가 금방 연기가 팍 나네요. 몰타를 얹어 주고요. 또 본드를 뿌려주고, 또 몰탈 이렇게 한 두 번 했습니다. 두 번 정도 하면 철사가 여기에 딱 붙었어요. 절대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떨어지지 않아요. 그리고서 지금 여기다가 저기 몰탈이 보이기 때문에 제가 흙을 안 올려줘도 됩니다. 근데 저는 좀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이 아이를 이렇게 얹어주는 겁니다. 근데 이거 처음에 작업하실 때, 지금은 다 완성된 상태에서 이게 하는 거고요. 원래는 처음에 이걸 하셔야 되는 겁니다. 처음에 이걸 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게 지금 또 좀 일단 좀 잘못됐는데, 먼저 손으로 이렇게 가식으로 손으로 한번 이렇게 돌려줘서, 손으로 한번 이렇게 가식으로 돌려줘서 고정을 시킵니다. 그리고 난 후에요. 지금 이 벤치 말고 또 가는 벤치 있는데 지금 그게 쓰고 나서 제자리에 안 나가지고 <laughs> 못 찾겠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제 돌려주는데요. 이 아이를 당기면서 돌려주지 말고 누르면서 돌려주시는 겁니다. 누르면서. 자, 이렇게 누르면서 당기면서 돌려주지 말고 누르면서 이렇게 돌려주면 꽉 조여지겠죠. 자, 여기까지만 해도, 자, 이렇게 하면 철사가 이끼 속으로 들어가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봄 돼서 얘들이 자구가 많이 나오면 보이지가 않고요. 자, 그런 다음에 철사 이렇게 뾰족 나온 거 있죠? 이 아이는 이렇게 벤치로 잘라 주겠습니다. 아이고, 지금 두 겹이라서 잘 안 잘라지네요. 제가 힘이 약해서. 지금 부러지기는, 지금 벤치가 들어가, 이미 부러졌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또 손 다치지 않게 이렇게 해놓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요. 자, 들어보시면 절대로 이제 들리지 않겠죠. 땅에 떨어질 염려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저 위에를, 자, 다시 한번 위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는 것을. 이 철사는 화산석 살 때 서비스 달라고 하세요. 약간 이렇게 중간에 놓고 했는데 지금은 요 뒤쪽으로 가도록 요렇게 해서 이쪽을 길게 하고 이쪽을 짧게 해서 요렇게 해서 묶어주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쪽을 길게 하고, 역시 먼저 본드를 살짝 얹고요. 몰탈 뿌려주고 다시 한번 본드 뿌려주고 몰탈 다시 한번 해주고, 자, 본드 한 번 더, 이렇게 해주고, 한번 본드도 한 번 더, 아니 이제 한 두 번 정도만 해도요, 이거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절대 안 떨어집니다. 자, 요렇게 했죠. 이렇게 하고서 요렇게 지금 이거는 이제 수리하는 것을 보강하는 것을 보여드린 거고요. 이미 해놓으신 거. 만약에 새로 하실 때는 처음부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자, 이렇게 하고시고, 요 철사 이쪽을 제가 더 일부러 길게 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쪽은 짧죠. 이제 넘어왔죠. 그러면은 여기서 돌려 가지고요. 일단은 이렇게 가식으로 한번 이렇게 묶어줍니다. 가식으로 이렇게 묶어준 다음에 벤치로 잡고, 자, 이제 돌려주면 조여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느 정도 돌린 다음에는요, 당기지 마시고 밀면서 얘를 잡고 이렇게 바위솔 쪽으로, 생명토 쪽으로 이렇게 밀면서 조이면 되십니다. 계속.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되면 조여졌습니다. 응? 이렇게 조여졌죠? 아, 근데 이쪽을 보니까 조금 더 조여졌으면 더 조여도 되겠습니다. 자, 두 개가 끝났습니다. 자, 이 아이도 아까 들렸는데 지금은 들리지 않죠? 이게 흔들려도요, 절대 땅에 떨어진다는 거 들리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이 아이들은 이제 클 거고요. 자, 여기 또 하나, 여기 하나 또 있죠? 이 아이도 마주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머리카락이 들어가 있네. <laughs> 자, 이 아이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이제 흔한 말로 철사라고 했는데요. 이 아이가 결속선이라고 흔히들 말을 합니다. 결속선. 근데 저는 그냥 쉽게, 아이고, 본드가 없어서 잠깐 다시 가져오겠습니다. 자, 제가 본드 가져오느라고, 자, 본드를 얹어주고 몰탈 조금만 얹어주고요. 자, 본드 작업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 결속선이요. 이 결속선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이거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아주 안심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앞에니까 자구 많이 늘어진 곳을 앞으로 해서 얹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결속선이 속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게 밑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자구가 너무 눌려지면 또 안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넘어가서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일단은 가식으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이제 가식으로 손으로 해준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벤치를 잡고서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돌려주면은 이렇게 어느 정도 돌려준 다음에는 이렇게 밀면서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짱짱하게 됐고요. 여기 만약에 조금 보이는 거 있으면은 요것은 나중에 이제 바위솔이 크면서 저기 안 보이니까 요걸로 잘라도 이렇게 아주 잘 잘라지네요. 이렇게 자르고서 혹시 이제 손 다칠 일은 없겠지만은 혹시 뾰족하니까 요걸 이렇게 살짝 밑으로 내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절대로 이제 이 아이가요, 옆으로 이렇게 해도 절대 땅으로 떨어진다든가 뭐 거꾸로 해도 이제 쏟아지는 일이 없습니다. 지금 이것은 제가 보수 작업 하는 것을 보여드린 거고요. 여러분들은 처음부터 하실 때 이렇게 결속선으로 이용해 가지고 먼저 작업을 해준 다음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결속선은요, 철물점 같은 데 가서 사시면은 이렇게 한 묶음에 5,000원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 이게 5,000원씩에 사면은 이게 뭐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무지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거 사지 마시고요. 화산석이나 이끼나 이런 거 주문하실 때 그분들한테 이거 서비스로 달라고 하세요. 저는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5,000원 주고 이거를 한 묶음을 산 겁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 너무 무지 많아요. 이거 몇백 개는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지 마시고 서비스를 얻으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부터 작업을 하실 때요, 이렇게 본드와 이게 결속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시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보수 작업하는 것을 제가 보여드린, 보수 작업하는 것을 제가 보여드린 거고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봄 되면 이 아이들도 굉장히 예뻐질 것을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봄이 빨리 오길 기다리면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